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소형, 준중형 승용차가 아니라 SUV에 대한 그 전체 시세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빠트린 차가 있나 모르겠는데요. 뭐 제가 생각나는 대로 지금 쭈루룩 한번 나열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자료 만드는데 1시간 반인가 2시간 정도 걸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이론인데요. 이제 시작가와 제가 봤을 때 이 위에도 금액 차가 있을 수도 있는데 너무 쓸데없이 비싼 과한 느낌이 좀 들어서 이게 이 정도가 최종가다 보면은 이제 키로수가 10,000km가 좀 안 되거나 아무튼 최저의 키로수로 봤을 때 똑같은데 이 위에 거는 제가 배제하고 최종 가격만 한번 꼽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약간 조금 약간 뭐라고 하지? 색이 좀 빠진 이 가운데 금액 정도가 제가 팔고 싶은 차량이 좀 주로 분포되어 있는 추천 금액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하나 해설을 조금씩 해드릴 거예요. 그 전에 앞서서 이 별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뭐냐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인기차를 제가 한번 꼽아봤습니다. 그래서 티볼리, 이게 원래 별 2개 줄 만큼 티볼리가 굉장히 인기차고 지금 하나 체크된 게 맞습니다. 하나인데 2개 줄 수도 있을 만큼 인기차고, 그 다음에 트랙스 이것도 거의 2개 줄 정도로 좀 많이 인기차고, 코나는 1개 정도, 그 다음에 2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딜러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셀토스도 인기가 있고, 그 다음에 니로, 더뉴니로는 별을 안 줬어요. 그냥 니로가 이 금액 차이가 좀 많이, 이 가운데 금액으로 보면은 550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2000이 넘어가면은 조금 뭐랄까 가격 그 구매 저항선, 구매 결정 저항선에 좀 부딪히지 않나 싶어요. 많은 분들께서 여기 앞에 시작가로 좀 헤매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매회 매차 지난번에도 이제 준중형 편 현대기아 아반떼랑 K3 편도 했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한번 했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팀장님 이 중에 어떤 차가 제일 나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제일 낫다라는 거는 사실 없어요. 왜냐면은 중고차라는 거는 다 그 매물들이 안 팔리면 매입하는 의미가 없이 그냥 묶이기만 해요. 그래서 팔릴 만한 금액들로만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다 금액이 똑같다면 분명히 어떤 차가 더 나아요 이렇게 말씀드릴 텐데, 뭐 트랙스는 나온 지 좀 오래됐고 지금 제일 최초로 나왔던 준중형 SUV 시초가 QM3입니다. 그 당시에 엄청 인기 있었었는데 지금은 조금 빠지지 않았나. 이게 보시면은 670짜리 그리고 450짜리 1000 이하의 이 차량들은 나쁜 딜러들이 눈탱이 치기 좋아하는 그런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티볼리 에어 같은 경우에는 올뉴 소렌토, 산타페 더 프라임 같은 차를 보고 오신 분께 눈탱이 치기 좋은 차가 아닐까. 연식은 비슷하거나 더 좋은데 금액은 한 400, 500이 싸니까 똑같은 금액으로 1700, 1800, 1900 이렇게 팔아버리면 그렇죠. 근데 준중형 SUV다 보니까 쌉니다. 여하튼 티볼리 인기 있고 트랙스 인기 있고 코나 인기 있고, 어떤 분이 코나 괜찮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코나 일렉트릭이 최근에 뉴스에 그 화제 나왔던 차지, 그 전기차, 지금 이거는 휘발유 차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QM3, 뉴 QM3 빼고는 대부분 다 휘발유고, 그 다음에 니로, 더뉴 니로 같은 경우에는 휘발유 하이브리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준을 삼으시면 될 것 같고, 글을 몇 개를 써놨어요. 가운데 금액의 전후가 정답이라는 이론을 한번 볼 텐데, 코나는 근데 이제 가운데 금액 전후가 아니라 한 이쯤? 1500에서 1700 사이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냥 일단은 가운데를 다 계산해 갖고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코나만 한 이쯤 1500, 1600, 1700 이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1500을 보시면은 마음에 드는 차가 별로 없을 수가 있어요. 1700 정도가 좀 적당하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가운데 전후가 정답일 수 있다. 그리고 안 되는 금액으로 이 앞에 차들은 경매로 매입하기가 좀 비교적 딜러분들께서 좀 수월해요. 뭐 엔카라든가 이제 AJ 셀카, 현대 글로비스에서는 이쪽 차들도 하긴 하는데 보통 경매로 딜러들한테 좀 이제 뿌린다는 표현을 쓸까요? 이제 제공을 경매를 붙입니다. 딜러들한테 뭐 이제 수출업자라든가 그렇게 해서 넘기는데 싸지가 않아요, 경매가. 이 차들은 대부분 다 인기가 이제 별을 체크를 하긴 했다고 하더라도 인기가 다 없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들은 딜러분들이 경매로 매입하기가 좋아요. 어떤 차냐? 깡통차, 사고차, 그 다음에 키로수 많은 차, 이렇게 키로수 많다라는 거는 연식 대비 한 4만 정도 되면 키로수가 많은 거고요. 1년에 한 10,000킬로 정도 탄 게 일반적이다라고 봤을 때 좀 괜찮은 차는 직접 그쪽에서 다이렉트로 조금 붙여서 내용 좋은 차는 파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이 빨간색에 조금 애매한 물건 같은 경우에는 딜러분들한테 이렇게 조금 경매로 붙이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얘기는 대기업에서도 안 건드리려고 하면은 손해가 날 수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닌가 개인적으로 또 생각을 해보고요. 이 가운데 초록색 매물들을 그렇다고 딜러들이 매입을 못하냐. 지인이 있고, 그 다음에 신차 영업소에서 흘러 들어오는 차들이 있고, 그리고 또 대차로 구매하시는 분이 판매까지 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예 매입을 못하지도 않는다 라는 의미에서 매물이 옛날처럼 엄청 많지는 않아도 일단 좋은 매물들은 대기업이 벌써 들어왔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중간 회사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 AJ 셀카라든지 SK 엔카라든지 K카, 거기도 SK 엔카랑 뭐 거기 회사고, 그리고 또 현대글로비스, 현대가 아예 안 들어온 거 아닌가? 근데 이제 현대 계열사인 현대글로비스가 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기업이 들어오고 싶어서 안달인 부분은 현대자동차 자체가 들어오려고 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뭐 결정된 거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소비자 입장으로서는 들어오는 게 조금 이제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더 좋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초반에는 좀 싸게 좀 팔 수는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봤을 때는 6개월에서 1년 안에는 금방 그 지금 중고차 매매단지보다는 조금 프리미엄을 붙여서 팔지 않을까. 그러면서 무슨 안심구매, 그 다음에 AS 기간을 조금 준다라든가, 그냥 그 정도. 그러니까 딜러한테 사면은 좀 이제 비싸게 살 수 있으니, 눈탱이 당할 수 있으니 우리한테 와서 서비스는 서비스대로 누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도 만들 거예요. AS 프로그램. 뭐 보증기간 뭐 프로그램 얼마 내면, 뭐 1년에 50만원 내면은 뭐 이제 보증을 해주겠다, 뭐 이런 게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생길 거예요. 처음엔 없어도. 처음부터 있을 수도 있고. 여하튼 3000포로 살짝 빠졌고요. 안 되는 금액으로 억지로 이 빨간색 안에서 구매하면은 싸면 싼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200짜리를 구매했어요. 1400짜리를 어떤 분이 구매했어요. 2년 뒤에 똑같이 3만 킬로를 타고 팔았을 때 그때 시세가 감가율이 요게 조금 더 있기는 하겠지만 요거는 수리비가 조금 더 들어갈 만한, 내지는 옵션이 그만큼 없어서, 내지는 키로수가 많아서 그만큼 상품 가치가 떨어져 갖고 딜러들이 매입을 할 때 키로수가 많은 상태에서 더 키로수가 붙으면은 뭐랄까 매입할 때 좀 수리할 게 아무래도 더 생길 확률이 좀 높거든요. 경험상. 제가 중고차를 9년 넘게 이제 10년 가까이 했는데 2012년 2월부터 했어요. 여하튼 결론은 똑같다. 나중에 판매할 때 결론은 똑같으니 200 차이면은 이게 똑같이 깨끗해 보이니까 당장 살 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팔 때를 계산해 보면은 감가율이 똑같다 라는 거예요. 왜 이쪽은 빨리 가고 이렇게 했냐고 하시면은 근데 중간에 수리비랑 뭐 이모저모 이제 만족도 이런 거를 봤을 때 똑같이 떨어지는 게 맞는 겁니다. 조금 헷갈리실까봐 똑같이 떨어뜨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감가율은 이게 조금 더 있으나 수리할 확률이 좀 더 줄고 키로수도 더 짧을 확률, 옵션 등급도 더 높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금액이 제일 쏘쏘하고 그렇다. 넘어갈 필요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 이 정도 전후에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분들 이렇게 딱 모르시는 분들이 딱 보면은 티볼리 요즘에 뭐 한 7, 800이면 사. 뭐 600, 한 50부터 있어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은 아직도 1000 전후 정도 되는 차를 봐야 그나마 이쪽의 차들이라고 하더라도 아예 새 차처럼 깨끗하냐, 또 그것도 아니긴 해요. 근데 이쪽이 뭐 한 이쪽에 한 8, 9, 11만 사이라고 치면은 이쪽 느낌은 한 3만, 4만 이 정도기 때문에 나중에 팔 때 더 용이하다. 나중에 팔 때 한 9만, 11만 정도 팔면은 잘 팔려요. 예. 이제 10만 이상 안 보시려고 하는 소비자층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티볼리 한번 보겠습니다.